24시간 남았습니다. 대격변이 불어닥칠 겁니다. 이더리움 알트코인 시나리오 오늘 영상에서 완벽하게 대해부해 드릴 거고, 비트코인 추가 시나리오까지 대응법 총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딩에 집중한 나머지 코가 커져버린 트레이더 코주부입니다. 자, 먼저 이거 이더리움하고 알트코인 영상을 따로 오랜만에 찍는데 오늘 영상에서 비트코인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더리움을 요때 8일 전 이후로 주로 이제 비트코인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영상만 조금 올려드렸는데, 어제 금리 인하가 막상 됐는데 내리는 이유 궁금하시죠? 저는 이거 세력들의 마지막 개미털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이더리움, 비트코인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증 그냥 이 영상 하나로 깨끗하게 종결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 코주부 지금 현재 어떤 포지션 취하고 있냐 하면은, 저는 보시는 것처럼 이 두 개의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한 포지션은 이제 비트코인 롱 포지션. 제가 비트코인 영상에서 오늘 올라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비트코인 한 개까지 모은 상태인데, 제가 86.4K 손절 잡고 87K 구간까지 차분히 모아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막 정찰병 정도 보내놓기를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똑같이 저는 이 상승에 대한 흐름을 예상하고 롱 포지션과 또 현물에 대한 베팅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결론적으로는 저는 상승을 봅니다. 현재 이더리움 4시간 봉에서는 이 harmonic 패턴상 배트 패턴이라는 구간이 강력하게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배트 패턴은 이 박쥐 날개를 뒤집어 깐 것처럼 보인다 해가지고 이 배트 패턴, 박쥐 패턴이라고 불리는데, 보통 이 harmonic 패턴에는 이렇게 수많은 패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거 밤새서 제가 이거 강의 드린다고 해도 이 harmonic 패턴이 저는 기술적 분석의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우리 코둥이 분들 이거 제가 지금 오늘 시간에서는 설명 못 드릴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제 공부방에서 따로 이제 라이브 방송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때 한번 참여를 해보시기 바라고, 자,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harmonic 패턴 주면 보면 이게 강세 패턴, 즉 상승장 전에 나타나는 패턴과 약세장 전에 나타나는 패턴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박쥐 패턴상 강세 패턴이 이더리움 차트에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포착이 되고 있고요. 즉 이 4시간 봉상 박쥐 패턴이 출현을 했는데, 사실 진입가 자체는 이 초록색의 매수 order block이 산재해 있는 이 박쥐 패턴이 시작된 이후로 상승 1파가 사실 이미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 파동 카운팅을 계산해 봤을 때 이 타겟가 차례대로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아직 저는 이 타겟가가 도달하지 않았고 이 목표가 자체들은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재차 여기까지는 제가 열어두고 있지 않은 게 비트코인과 비교해 봤을 때 이더리움은 이 초록색 보이시는 매수 order block 구간 자체가 모두 소화됐다고 보는 거예요. 자, 밑꼬리 여기서 칼로 이렇게 푹 찌른 거 보이시죠? 이러면서 여기 이제 밑꼬리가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여기서 상승에 베팅한 사람들이 많았을 거예요. 물론 로켓지표 매매하신 분들은 이거 보고 견디셨지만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 횡보한 구간 전에 있던 매물대 자리에서 손절을 보통 잡아놓기 때문에 여기서 푹 찌를 때 손절이 다 나갔을 거예요. 그러면 이 유동성 빨아먹고 이렇게 올린 거거든요. 쉽게 말해서 여기서 모두가 지지받고 롱 지지받을 거라 생각하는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처럼 보였고 상승에 진입을 했는데 여기에 손절 잡고 있는 사람들이 다 세력들한테 물량 뺏긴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유동성 확보, ICT trading에 대해서 굉장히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코인보다 오히려 이더리움이 유동성 확보가 더 잘 됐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 harmonic 패턴상 박쥐 패턴을 봤을 때도 충분히 이제 상승 파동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더리움을 롱 포지션 정찰병부터 진입한 이유도 저는 사실 또 모든 사람들이 이 밑꼬리 구간을 보고 여기 부근에서 매집을 하려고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사실 코인 시장은 여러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리고 이미 소화된 유동성을 또 터뜨리러 간다? 그러면 시장의 심리 자체가 굉장히 불안해질 수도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오히려 세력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매수세가 여기까지 내리고 올렸을 때 더 유동성이 확보되기 어려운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시장의 레버리지 비율이 담백해진 상태에서 이 같은 움직임보다는 이미 이 harmonic 패턴이 출현한 가운데 저는 최대 하락폭이 지금 자리에서 약 3,050달러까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더리움 손절가 자체를 약 2,950달러 정도 손절가를 걸어두고 이 범위 내에서 차분히 분할 매수를 하면서 물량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이때 타겟가는 타겟 1, 타겟 2, 타겟 3 이런 식으로 분할 매도를 차분히 해나갈 생각입니다. 물론 이더리움 차트가 아무리 좋다 해도 비트코인이 멱살 잡고 끌고 가야 되는 건 맞거든요. 하지만 뭐 이 아저씨가 무조건 맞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비트마인도 톰리 아저씨 기관들이잖아요. 얼마 전에 이더리움 물량을 어제예요, 어제 강하게 매집을 해 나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내부자 고래로 불리우는 이더리움의 대형 고래도 정확히 67,103개의 포지션을 오픈했습니다. 어디에요? 상승해요. 이 같은 흐름을 봤을 때 심지어 얘는 여기서 불타게 한 거란 말이에요.
이 유동성 구간에서 받아먹고 또 여기서 불타기를 했다고요. 제가 이거 지갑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흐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그에 맞춰서 손절이 짧으니까 매수를 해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고, 다양한 저의 작도와 기술적 분석을 근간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노래를 부르던 게 하나 있었어요. 이 이평선, 이평선, 이평선 신나게 노래를 불렀는데 저는 뭐다 이 이평선이 수렴하는 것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즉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든 큰 방향성이 나올 만큼의 힘의 응축은 모두 이 4시간 봉상 완료가 됐다는 겁니다. 일봉의 흐름도 봤을 때 아직까지 이동평균선의 수렴은 덜 돼 있긴 하지만 비트코인과 비교했을 때는 이제 점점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이 데드 크로스로 가는, 다시 할게요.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골든 크로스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저는 근거로 이더리움에 대해서도 상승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도 같이 안 보면 살짝 서운하겠죠. 그쵸? 자, 비트코인도 4시간 봉을 보자면 현재 이 deep crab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 아까 보았듯이 이 deep crab 패턴 자체가 강세장 직전에서 나오는 패턴입니다. 나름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deep crab 패턴 파동 형성 이후에 아직까지 여러분들 어제 금리 인하 이후에 기대감 소멸로 잠깐 조정이 나왔다고 한들 저는 여전히 상승 추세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 실시간 포지션을 보면 두 종목 모두 수익권을 유지 중이긴 한데 결론적으로 이 비트코인도 제가 아까 올려드린 영상과 비교했을 때 보면 관점이 달라진 게 거의 없어요. 이더리움보다 보시는 것처럼 아직 수렴이 조금 덜 돼 있고 이 유동성 구간이 가깝긴 하지만 재차 유동성 구간을 터치하고 간다고 해도 이 86에서 7K 때 형성된 order block의 하단부는 깨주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너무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여기를 깨부시게 되면 그 다음 매물대가 이 deep crab 패턴의 시작점인 D점, 즉 80K 초반까지 내려가게 되는데 이러면 여기 구간이 다 매물대로 쌓여버려요. 즉 세력 입장에서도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은 아마 아닐 겁니다. 그래서 3199달러 부근에서 정찰병 진입을 시작했고 3050달러를 손절로 잡고 저는 차분히 모아볼 생각입니다. 비트코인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비트코인 영상 아까 5시쯤 올라온 영상이 있을 테니까 좀 더 확실한 거 정보 얻고 싶으시면 영상 한번 봐주시기를 바라겠고, 결론적으로요, 제가 이더리움을 지금 현재 매수한 이유도 4시간 봉상 이 로켓 지표상 매수 신호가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세계대회 약 397등의 트레이더 코주부, 아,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 397등이면 뭐하러 방송하냐 이러시는 분들 있는데, 아, 나름 여러분들 전 세계 대회예요. 전 세계 대회에서 사실 이 정도면 저는 그래도 나름 대한민국에서는 그래도 상위 1, 2% 안에 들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하여튼 그건 그거고, 제가 이 시장에서 근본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저만의 원칙과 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냥 오늘 영상에서는 긴말 안 할게요. 제가 이때까지 코인 시장 들어와서 저도 맨 처음에 초보자 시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많은 사기도 당하고 뭐 이상한 유료 강의 파일들한테 당하고 절반 이 다시 할게요. 정말 이 절박한 심정 가지고 장난치는 게 전 너무나 싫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음 먹었습니다. 저 코주부 진짜 유명한 코인 트레이더 유튜버가 돼서 정직하고 신뢰있게 이 시장 제 것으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냥 유명해지고 싶다는 소리를 솔직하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로켓 지표는 어떤 종목이 상승 추세로 바뀌기 이전에 이 로켓 신호, 즉 매수 신호가 나오고요. 어떤 종목이 하락 추세로 바뀌기 이전에 이러한 매도 신호, 즉 운석 지표만 나옵니다. 즉 이거 뜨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기준 있고 흔들림 없는 매매를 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이 댓글 누르시면 이 링크가 하나 보일 거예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가 그래서 이제는 뭐 받고 싶은 분들만 받으세요. 여러분들 그냥 절박한 분들만. 그냥 저도 이거 고생해서 만든 거, 저도 유튜버로 유명해지고 싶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 아, 코주부가 진짜 잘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아니까 제가 이거 드리는 거지만, 진짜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만, 절박한 분만 이 로켓 지표와 저의 11년 동안 모든 매매 일지와 또 실시간 저의 타점을 보실 수 있는 이런 관점 공유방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이 링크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한 설문지 작성을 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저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저도 그 절박한 심정, 그 간절한 심정 하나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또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대회까지 나가고 있는 트레이더입니다. 그 심정 가지고 저는 장난치기 싫습니다. 제가 그래왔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이 알트코인, 다른 알트코인 시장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솔라나도 지금 현재 보시면 추세가 상승 추세로 변환되는 이 D점 시작점에서 현재 이러한 박스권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상승이든 하락이든 물론 트레이더가 100%가 맞을 수가 없습니다. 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어려운 장에서 어떤 것에만 집중을 하냐 하냐면 바로 내가 죽을 자리는 과연 어디지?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을 때 어느 지점에서 과연 손절이 나가야 되지? 그 내가 수익을 본다면 이 리스크를 지는 거 대비 목표가는 어디 정도 되지? 이거를 먼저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D점에 대한 매수 order block 하단부인 이 스탑 로스 가격 자체가 17만 9천원이에요. 그러면 현재가 19만 5,600원부터 약 18만원까지만 분할 매수를 하고 18만원대 중반까지만 평단가를 맞추잖아요. 그럼 타겟가가 제가 이렇게 설정해 놨는데 타겟가 자체가 손익비가 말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죽을 자리가 3% 4%인데 수익 볼 확률이 더 높고 상승 기대값이 15% 정도예요. 그러면 손익비가 1대 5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뭐가 됐든 충분히 확률적으로 매매해 볼 수 있을 만한 위치란 말이죠. 제가 왜 이 시장에서 안 죽고 살아남았는지 아세요? 자기 객관화가 돼 있거든요. 제 그릇을 알기 때문에 어디서 죽을지가 명확하게 설정돼 있고 하니까 안 무서운 거예요. 제 원칙 칼같이 지키니까. 물론 손실로 마감하는 달도 있죠. 근데 이 시드가 계속 지켜지니까 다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게 우상향할 수 있는 거고, 저는 트레이딩이란 무릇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 이 비트코인 캐시가 되게 신기하거든요. 이 강세 harmonic 패턴이 나온 이후에 거의 유일하게 타겟가 거의 다 찍어준 종목이에요. 일봉상 봤을 때도 정말 기가 막히게 다른 종목들 다 죽쓰고 있는 와중에도 유동성이 풍부하게 공급이 되면서 상승 추세로 이어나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원래 리플, 이더리움, 솔라나, 비트 제외하고 매매를 안 하는데 굳이 해보자면 이 종목도 한번 눌렸을 때 이 매수 order block이 강력하게 형성돼 있는 이 80만원 초반대에서는 한번 비트코인 캐시도 매매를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좀 작은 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작은 소망은 있긴 해요. 왜냐하면 물론 제가 뭐 원효띠나 그런 사람들처럼 몇천억의 자산가가 될 수 있을 가능성은 사실 희박하죠. 하지만 제가 바라고 있는 것은 이 트레이딩을 통해서 오늘보다 더 내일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면 저는 그것으로 만족합니다. 하지만 그게 어렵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관점을 계속 분석하는 겁니다. 이 하단에 보이는 링크 클릭하시면 이 로켓 지표와 저의 모든 실시간 관점과 매매 기록들, 또 현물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챙겨보실 수 있는 이 관점 공유 공부방까지 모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한 설문지 작성을 통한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요. 시장이 한 치 앞도 모르는 안개 속에 있지만 바꿔 말하면 시장은 이럴 때일수록 더 큰 기회를 주곤 합니다. 이상으로 트레이딩의 마지막 희망 코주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